안녕하세요 보부즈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BMW 730 LD 차량입니다. 2020년형 차량으로 현재 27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입니다. 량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X 드라이브가 적용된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눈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패드로시포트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열선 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27,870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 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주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